학년도 유월 모평 문제입니다. 이거는 요 조건을 가지고 논리적으로 좀 따지는 연습이 필요한데요. 수소원자고요. 그럼 따라서 일 에스서부터 이 에스, 이 피, X 자기양자수를 나누셔야 돼요. 그래서 따라서 이 피 엑스, 와이, 제트를 세분화하고요. 삼 에스까지 정리할게요. 삼 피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자, 조건을 첫 번째 보면 이걸 가지고 주양자수부터 이거는 이제 거의 외우는 수준이 됐겠어요. 방위양자수는 영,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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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자기양자수도 영, 영. 여기는 순서대로 늘 잡아 그냥 영 플러스 일, 영. 그 다음에 주양자수랑 방위양자수 더해보고 일, 이, 여기 삼, 그대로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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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더하기 영이니까 삼. 방위양자수랑 자기양자수도 계산해보면 여기는 영, 영. 얘도 영이지. 일 더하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는 일이고 얘 이고 얘는 영입니다. 자, 이 조건 상태에서 첫 번째 주양자수와 방위양자수 합이 삼 이하야. 따라서 삼 에스 오비탈까지만 따지면 되고요. 그 중에 가가 나보다 커요. 여기는 아직 의미가 없습니다. 가가 나보다 크다는 건 가가 삼이면 나가 이인 거고, 가가 이면 나는 일인 겁니다. 그 다음에 주양자수가 나가 다보다 커요. 나가 다보다 크다는 것도 의미가 없어요. 얘가 삼이면 얘가 이고, 얘가 이면 얘가 일이겠지. 그지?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 위에서 삼보다 이가 커. 그러면 나에 해당하는 건 일 아니면 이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따라서 나에 해당하는 게 일 아니면 이밖에 없으니까 이거보다 주양자 수가 작으려면 다는 일 에스만 해당하겠네. 이게 다가 하나 결정됐고 다는 일 에스다. 다. 그 다음에 에너지 준위가 나와 라가 같다. 따라서 나하고 라는 주양자수 이에 있는 오비탈이다 라는 얘기고요. 나하고 라. 나하고 라. 그 다음에 자기 양자수가 라가 나보다 큽니다. 근데 나하고 라가 다 이주기 원, 이주기에 들어있는, 이주기가 아니고 전자껍질 두 번째 주양자수 이에 있는 오비탈이잖아. 그러면 라가 자기양자수보다 크려면 요게 자기양자수 보시면 영, 일, 영 플러스 일이냐. 그럼 이에스, 이피엑스, 이피와이, 이피제트 중에 라가 나보다 커. 근데 에너지는 나와 라가 같아. 그러면 플러스 일짜리인 이피제트가 나가, 라가 되는 거고요. 나는 요 세 개 중에 하나네. 이 중에, 이 중에 주양자수와 자기양자수의 합이 영이 나왔습니다. 또. 그리고 또 하나는 가가 나보다 주양자수랑 방위양자수의 합이 더 커요. 그러면 가가 나보다 주양자수랑 방위양자수보다 커요. 그러면 나가 이가 되는 거고, 자, 이에스 오비탈이 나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가, 나, 라의 자기양자 수합이 영이 되려면, 자, 자기양자 수가 영 더하기 영 더하기 플러스니까 가는 마이너스 일인 이피엑스가 돼야겠네. 이렇게 논리적으로 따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한 번 따져보고 두 번 따져보고 세 번 따져보고 해서 이 순서대로 논리적으로 따지는 연습 한번 해보셔요. 자, 기역, 다는, 다는 일에스, 그 다음 니은, 자기양자 수는 나가 영이고 가가 마이너스니까 나가 더 크네요. 그 다음에 에너지 준위는 가와 라는 같다. 왜? 가가 이피엑스고 라가 이피제트니까 같다. 이렇게.